자, 가자.
빨리 열어. 이제 열어. 이제 열어.
열었어.
가자. 야, 버려 버려. 다 다 다.
오, 세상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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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빨리 들어가. 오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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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가 빨리 들어가.
하나,
어, 들어가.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자, 쏠게. 하나, 둘, 셋.
자리가.
오, 오!
<laughs>
아, 야, 진짜, 아, 문 열어, 문 열어. 진짜 있어, 진짜 있어.
아, 아.
야, 야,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아, 누가 문 닫았어, 씨. 야, 개 많잖아. 야, 누가 문 닫았어.
자, ready 해주시고.
배그 말고 다른 게임 GTFO 시작.
끝? 어, 깜짝이야.
진짜 근데
아, 나, 나 잠깐만. 나 소리 너무 큰 것 같은데, 이거?
빠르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지금? 아 잠깐 나도 크다. 어 오한마 오한마 잠깐 누구야 이거?
어?
잠깐만, 일단 각자 총. 일단 일 번이 오한마.
일 번 완마, 이
일 번이 오한마.
이거 라이
번이 라이.
이거 아, 누르고 있어야 되네?
어, 꼭 눌러야 돼.
아니야.
삼십 발짜리 라이플이 이거 이 번이고,
봐봐.
그냥 살짝만 눌러도 돼.
삼 번은 뭐야?
삼 번이
뭐 이상한 열 발짜리 나 그거
삼 번.
리볼버.
총이고, shotgun.
야 이거 한 번씩 쏴봐야 돼 일단은.
Shotgun이다. 이거 shotgun이다.
아니,
Shotgun. 아니, 아니, 총알 아껴. 총알 아껴야 될 것 같은데?
총을 아껴야 돼. 이거 뭐지?
야 이거 aim이 너무 빠른데? 안 그래?
난 딱 좋은데?
나 뭐 줌, 뭐 줌, 뭐 줌.
잠깐만 디피아이 좀 설정할게.
어, 뭐, 뭐야?
일단 일, 이, 삼, 사 번.
던져졌어.
나 이거 나 이거 버스터 센트리가 이게 발칸포 같아.
어, 나 사고 친 거 같은데?
왜요?
<laughs> 저기 뭐 던졌는데? 저거 뭘까?
Holy shit.
일단은 여기 주위에 있는 거 다 먹어봐. 네, 가자. Go go. 야, 겁 없는 애 빨리 앞에 가봐.
오케이, 내가 선두를 서겠다. 오!
야, 달리기야 뭐 했어? 아!
오, 씨발.
앞에 왔어, 앞에 왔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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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clears throat>
반동 없네?
어! 잠깐만, 내 사이로 쏘는 사람 뭐야? 아, 뭐, 뭐 쏘는데?
어 뭔데?
개무서워.
아, 나, 나 자꾸 앉기를 습관으로 C 눌러.
나도 나, 나도 나도 일 번 눌러 자꾸. 그래서 야 형님 갑자기 문 열어.
문 열었어?
뭐야 뭐야 말해주고 눌러야지.
나,
여기 문 열었어.
문 열었어.
오른쪽에 문 열렸. 야, 왼쪽 오른쪽 두 개인데?
일단, 일단 여기 아이템 있다.
아닌데? 아, 라이트 어떻게 켜요?
F.
라이트 F.
F? 어 오케이.
야, 총알, 야, 총알 너무 빨리 단다, 이거.
야, 명령어 이거 어떻게 할까요?
명령어 뭐 있는데?
어
어, 여기 아이템, 아이템 상자 하는 거 있다.
모르겠어요.
응?
뭐야. 야, 나 뭐 해킹하고 있어. 뭐야, 이거.
어 나 나 문 열었어. 잠깐만.
조심 조심 조심.
아, 이거 맞추는 거구나.
Loot. Help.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Keyboard right command, enter, return, X command, backspace, tab, command, 엄, 아, 야, 플래시 비치지 마.
뭐야, 이거?
<clears throat> Enter.
아 이거 이거 누르는 거 좀 바꾸고 싶다.
Backspace, yearly,
누르고 있으면 고정되게.
tab your command.
나 총알 개수가 사십에 백사십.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무한대네 이거는.
F 뭔데?
야, 이거 뭐 박스 까는 거 있는데 이거 뭐 설정 뭐 맞춰야 되는데, 암호 맞춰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맞춰?
어,
아니야?
어, 됐다.
이거 설치해봐야 돼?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뭔데?
뭔데?
어, 예. 내가 열었어. 다 꺼져. <laughs>
뭔데? 가. 어차피 죽는 건 한 명이야.
Holy shit.
먼저 앞에 가는 놈이 죽어. 하나 너
여기 문 있다. 열어.
여기도 문인데?
야, 온다.
Get out of here?
야, 뭐 오나 보다.
모은다, 모은다, 모은다.
야, 위에 사운드 들려.
어디?
아, 뒤에 뭐야?
뒤에, 뒤에, 뒤에 사품, 뒤에 사품. 뒤에 모은다. 어, 잠깐만.
어, 오자. 아, 씨, 약간 온다, 야.
야, 야, 뭐 오는 거 같은데? 뭐 와?
뒤에 왔어.
어, 잠깐만.
와. 야, 나 reloading! Holy shit!
어, 잠깐만. 와, 이거 못 막겠네.
야, 뭐야, 저기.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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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뭐야?
죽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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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음.
이거 뭐야, 어떻게 쓰는 거야?
위에 밑에, 밑에.
야, 너무 밝은데?
야, 한 명이, 두 명만 그랬어. 후레쉬 두 명만. 스캔 후레쉬.
나 이따 껐어?
야, 이 동그라미 안에 다 들어와야 돼. 그래, 다 들어왔네. 됐네, 씨.
문 열어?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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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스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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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캔. 얘들아, 밑에, 밑에, 밑에 스캔, 밑에 스캔.
아, 아.
저기 하나씩 들어가야 되네.
아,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으면 그렇게 해야지.
아, 야, 뒤에 있는데. 아, 나 너무 아파.
나 사십칠이야, 피해.
난 삼십오야.
나 이 남았어. 아, 나 죽었다. 아, 너무 어렵다.
나 이십삼 남았어.
진짜 어려운데?
아, 나도 죽었어.
아, 지도가 나와있다, 여기.
아, 개 어려워.
나 피 남았어. 아, 죽었어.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저 밑에 빨간 거 있었잖아. 스캔. 알았다.
야, 왜? 오케이, 천천히.
자, 천천히.
아니.
자, clear.
Clear, clear, clear. 여기, 여기 옆에 있는 거 다 보고 확인하고.
이거 내가 아까 열었었거든. 이거 열지 마자. 아, 야, 안에 좀비 있다. 야, 안에 좀비 있어. 봐봐.
어디?
친구야?
쟤요?
어.
어, 나도 모르는데.
일단 좀비 쪽으로 할까? 아니면 좀비 없는 쪽으로 할까?
잠깐만. You need keyboard key 오리, orange 오삼이 to unlock. 이거 잠겨있대. 그래서 키보드에 key orange 오삼이를 치면은 lock이 풀린다는 것 같은데, 얘?
아, 그래? 그럼 아까 거기다가 다시 열을게요.
어, 가야.
오.
야, 내가 라이트 팩 해줄게. 라이트 해줄게.
어, 야, 라이터 선, 야, 야, 선봉, 선봉.
앞장서.
너 선봉.
선
우리 여기 여기서 죽은데.
홍대장.
죽은데 여기 여기서 여기야 여기.
아니야, 여기서 안 죽었어. 왼쪽에서, 어, 왼쪽에서 이게 문 열, 문 열다가 죽었어, 우리가.
지금부터 련이를 선봉대장으로 임명한다.
아니야, 나는 후레쉬를 뒤에서 비춰줘야지, 새끼야.
그러니까 너, 너 선빵, 너는, 너는 몸빵용.
아니 아니 아까 아까 전판에 여기서 죽었다고.
야, 우리 여기서 죽은 거 맞아.
아, 맞아. 이거, 이거 열려다가, 이거 열려다가 내가 죽었어.
어.
Start security scan.
아, 자, 안에, 안에 친구, 있- 야, 근데 문 닫어, 문 닫어, 문 닫어.
Warning alarm. 문 닫고.
이거 문 닫아야 돼. 문 닫았어.
문 연다.
뭐래요?
문 열고 빨리 스캔 스캔. 다 빨리 빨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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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캔 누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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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훈이 빨리 와. 씨, 너 쏘기
여기, 여기, 여기.
이제 빨리 와, 이 자식아.
전에 빨리 와.
자, 봐봐. 밑에 지금 스캔 차지?
나 오케이, 오케이.
예, 아 게이지 차네.
차지? 이제 다음 거 밑에 밟아. 네 개로 나눠질 거야.
예.
어느 쪽? 나 이쪽 간다.
문 열렸다. 나 여기 있어.
나 왔어.
나왔어.
나도 하나 있어.
야, 나, 나 빨리 무서워. 나 맨 앞이야.
아, 미안, 미안, 미안.
열렸어.
됐어.
야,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야, 달려, 달려.
아, 나, 못 부서지다.
문 열어, 문 열어,
오, 문 부서졌어.
야, 문 열어, 빨리.
문 열어.
문 열어. 빨리 도망가, 도망가.
문 열어. 문 닫아, 문 닫아.
문 열렸어, 문 열렸어, 문 열렸어, 문 열렸어. 닫아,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빨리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닫는 게 없어.
그,
여기 옆에 문 여는 거 있어. 옆으로 이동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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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일로 와. 문 닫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아,
어,
아, 야, 뭘
아.
와, 씨.
와, 개소름.
나와.
잠깐 뒤져, 뒤져.
봐봐.
야, 문 부서지는 것 같아, 저거. 빨리 이동해야 돼. 야, 문 부서진다.
어, 부서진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이동하자.
야, 야, 막혔어. 야, 뚫린다. 여기 뭐야? 우리 막 다른 길인데 여기?
막다입니다. 조졌어. 야, 이거 뭐 열어. 이거 누가 열어봐.
내, 내가 열게. 나 막아줘.
좋았어, 좋았어. 제일, 제일, 제일 짧은.
나 문 열고 있어. 기다려봐.
아니야, 야. 끝났어, 끝났어. 이제 거의 다 잡았어.
됐어, 됐어. 열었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거의 다. 끝, 끝, 끝. 클리어, 좀비 클리어. 이제 쟤 하나.
뭐 또 열어야 돼?
어, 다, 또 열어야 돼.
어, 소리, 소리 멈췄다.
뭘 레이더를 받았어, 이거.
어, 어.
좀비 다 잡았어.
됐어, 너.
다 잡았어.
언락, 언락 풀. 아, 풀렸다, 풀렸다.
열, 풀렸어?
언락 풀렸어.
잡았어, 잡았어.
열었어?
그렇지. 뭐 있어?
뭐야, 붕대 있는데?
엔터.
이런. 아니야, 아니야, 없어.
어, 상자 열게요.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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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여기 문 하나 더 있어요.
열어요. 어, 문 하나 더 있다.
제트 오십 에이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사다리 있고, 나 사다리 일단 올라가 볼게.
자. 어, 이거 비지엠은 진짜 좋다.
어. 육 번 노래쇼를 여기 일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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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어.
어, 후레쉬 또 있다.
일단 여기 올라가 보자.
이거 후레쉬 세, 세개 사람 없지?
나 후레쉬 있어.
어.
후레쉬?
어비 어디가?
파쿠르 키가 뭐야, 이거?
파쿠르 없어.
<laughs> 파쿠르.
올라갔네요?
<laughs>
스페이스바 두 번 아니야? <laughs>
어, 스페이스 버튼 보니까 되는데? 뭐?
어, 돼.
<laughs> 올라가지는데?
저기 문밖에 없어. 지금 뭐 여기 상자도 없고.
잠깐만. 여기 위에 뭐 있나?
여기 있네, 문.
여기 문, 그러니까 여기 문 있다니까? 아니, 아직 문 열지 마봐.
어, 어,
잠깐만, 여자친구한테 카톡 한번 할게.
어? 여자친구 있으면 사살인데?
어?
어?
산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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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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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이 새끼 누구야?
<laughs>
너 련이 아니지?
어, 어,
숨어 있어야겠다.
너 이 새끼 나 내 눈 봐.
<laughs>
너 내 눈 바라봐.
어, <laughs> 어,
너, 너 검사 좀 해야 돼.
살려주세요.
어.
빨리 가.
아, 솔로 냄새나.
솔로?
<laughs>
<laughs>
뭐?
일로 와.
뭐?
빨리 가, 빨리 가. 아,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자, 가자.
이제 열어, 이제 열어.
열었어.
가자. 야, 버려, 버려. 다, 다, 다.
오, 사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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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빨리 들어가. 오바, 들어가.
있어, 있어.
들어가, 들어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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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가, 빨리 들어가.
하나.
오바, 들어가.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둘, 둘, 셋, 잘 가.
자, 쏠게. 하나, 둘, 셋. 오, 오!
<laughs>
아, 야, 진짜, 아, 문 열어, 문 열어.
아, 아, 아.
진짜 있어, 진짜 있어. 야, 야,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아, 누가 문 닫았어, 씨.
야, 개 많잖아. 야, 누가 문 닫았어.
아, 졸라 많아. 야, 샷건이 좋네.
어, 어, 뭐야? 와, 내 뒤에서, 야, 내 뒤, 어, 내 뒤, 내 뒤 엄청 많아.
야, 뒤에 온다.
잠깐만. 야, 뒤에 엄청 많아. 뒤에 엄청 많아.
알았어.
여기도 많아.
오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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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와.
밑에.
아, 여, 여, 여기가, 여기가, 여기.
나 누군다 곧.
어, 나 피십일.
아, 저, 뭘 던지네.
아, 나 자꾸 C 눌러. 아, 짜증나. 아, 나 방금 누가 차...
피 없는 사람.
나, 나 피십.
나.
이십구.
어, 나, 나 총알 여섯 발 남았다.
너도 가만히 있어봐.
십오.
너가 뒤에.
아, 나 죽었다.
아이.
아, 진짜, 아까 방금 문 닫은 사람 누구야, 이씨.
아니야, 너 살릴 수 있어.
어, 어, 어,
내가 살렸어.
뒤에 보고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봐봐, 일로 와봐. 너 피채, 피채. 니, 이걸 피채워.
아, 총알 여덟 발밖에 안 남았어 이제.
나 다섯 발.
어, 주성리대 간대?
아, 아, 이게 피 채우는 거구나.
나 피십.
아, 이,
나, 나 총빵, 빵.
총알 좀 줄 수 있는 분.
총빵.
총알, 총알이 없.
뭐 필요해? 오 탄 필요해? 칠 탄 필요해?
나 고, 고탄.
자, 다 정리됐는데?
얘들아, 끝, 끝. Clear, clear, clear. Clear.
와, 뭐야.
어비 누가 닫았냐, 대체.
일로와, 문 닫은 사람 나와. 진짜로, 일로와, 나와. 나 진짜 앞에 다섯 마리야 나 때리고 있었다. 나 진짜 뒤지게 맞았다. 진짜 누구야?
누구야?
<laughs> 누구야?
양심 있어? 나 진짜 개 두드려 맞았어,
누구야?
문 열게요.
이씨.
누구야?
총알, 총알, 총알.
누구 뽑았어, 얘네. 다시 위로 올라가.
주변에 상, 상자, 상자 찾아.
우리 아직도 그 오렌지 키를 못 찾았어.
상자 있어. 내가 일단 여기 주, 추, 최근에 예, 밖에 있는 좀비들 다 뒤진 것 같은데?
음.
어씨, 깜짝아.
아, 이십 퍼센트까지는 피가 자동으로 찬다.
어.
시간이 지나면.
근데 붕대를 되게 아껴놔야 할 것 같아.
아, 예, 예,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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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열었다.
어, 이거다. 찾았다. 키.
어, 나이스.
아, 괜찮았어 돼요?
가자. 어, 오렌지.
어, 키 찾았는데 문제는 우리 총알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야.
총알.
거기 가면은 있지 않을까?
그럴라나?
가자, 가자.
저, 제가 닫았어요.
너, 너, 아니야?
예.
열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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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여기 안에 사, 안에, 안에 좀비 있잖아.
이거, 이거 앞에.
잠깐, 이거 왜 열었어?
빨리 열어.
들었어야 돼. 어차피 갔어야 돼, 어차피.
그거 열어야 돼, 어차피. 우리 죽든 말든 따위.
아니, 좀, 좀 마음의 준비 좀 하고 가지.
마음의 준비 다 없어.
망치 기모아, 망치 기모아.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자, 자리, 자리, 자리. 아, 좀비, 좀비.
다리, 다리.
아니, 앞에 왔어.
아, 씨, 나
아, 좀비 왔어.
아, 나, 나, 나 기절.
그 총알, 총알, 총알부터 좀 어떻게 찾아보자. 방법.
총알이 너무 없어.
아, 누웠어. 총알이 없어요.
얘 총알을 어떻게든 해야겠다.
아.
찾아봐야겠어요, 이거.
불 끄고?
음.
그러면 너가 가봐. 넌 실험용 쥐야.
아, 내가?
응. 출발. 말한 사람이 가야지.
뭐 소리 들려?
어, 가그래. 봐봐. 들었어? 방금 들었어?
못 들었는데?
트름 소리?
트름? 너 트름 했어? 에이치에스유 칠백.
어, 뭐 들린다.
저 때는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제 앞에 있거든, 내 앞에.
야, 혹시 모르니까 다들 망치 들어라.
어, 봐봐. 이렇게 불이 어, 빨개진 거야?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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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근데 내가 이렇게 한번 움직이잖아?
아, 문제, 아무, 아무런 문제 없는데?
이때 살짝 움직이면은 내 가글해.
어?
어어어어, 각을 한다.
뭐야? 이때 움직이면 안 되는 것 같아.
아, 그러네.
어,
그러네.
음.
맞지?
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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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던진다.
어, 뭐야, 뭐야, 형제 누가 또 누가 졌어?
어. <laughs>
야간봉. 술래가 너무 많은 거 아니오, 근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인데.
어, 왜, 개 무서워.
형, 벽 잘 붙어서 와야 돼요.
어, 어.
앞에 있어?
아닐라 봐봐.
어,
어, 가, 가글, 가글 누구야? 아, 위에, 위에 가글.
위쪽이야, 위쪽,
위에, 위에.
위에, 어, 위에 있다, 위에.
위쪽이야, 위쪽. 아, 왜 우리 쪽 아니야? 봐봐, 내 쪽 봐봐.
잠깐만.
무궁화 꽃
봤어?
야, 옆에 상자 있다.
아, 있어?
피었습니다.
어, 저 앞에.
무궁화 꽃이. 개무서워.
열 개. 오, 가글.
응. 내 쪽 안 들리는데 봐봐. 아, 내 쪽이구나.
야, 후레쉬야.
후레쉬야? 나 후레쉬 있어.
어, 나 순간, 나 순간 F 누를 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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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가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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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좀비한테 라이트 비쳤어. 아, 얘를 해머로 죽여봐야 할 것 같은데. 문 열었는데 귀찮네.
아야, 안 돼. 아, 아, 얘, 얘, 내가 볼 때 쟤 건들면은 다 그거 할 것 같은데?
그래?
건들면 다 사망 아니에요?
건들면은 친구
봐봐, 얘 건들면 이 옆에 있는 애처럼 돼.
줄 서세요.
야, 혼자 가, 혼자 가, 혼자 가. 일단.
줄 서세요.
잘 갔다 와.
안녕하세요.
너씨 문 열고 문 열고 총 쏘고 문 닫으면 안 된다.
반가워요.
가만.
아,
어, 안 써도 된다.
얼음.
여기, 근데 여기에 있는 우리 상자 다 연 거야?
아니?
뭐 몰라. 아니?
맵 봐봐. 맵 보면서 이거. 야야, 누가 일어섰어 이씨.
이런
아, 이런, 이, 일어서 상관없지 않나?
아, 그래?
어.
무궁화.
우리 집 어디야? 여기다. 상자 하나밖에 없었어?
아닌데, 야.
야.
야, 가글, 가글.
일단 지나가. 지나가서 확인해.
너, 너 들어가, 먼저 들어가, 너 먼저
<laughs>
이거 뭐야?
들어가.
가, 가.
너씨 소개팅해 걔랑?
들어가, 들어가.
또 빨간불.
소개팅 하냐고. 왜 이렇게 눈을 아이 컨택 많이 해? 빨리 가.
아니, 미소가 이뻐.
야,
이 뭔 개소리야!
아니 솔로 다린 놈이 뭔 미소가 이뻐야.
어.
빨리 가.
어, 가글 하지 마! 움직이지 마. 어떤 새끼야.
<laughs>
나.
오만마로 대가리 맞고 싶어? 손목가 날아간다.
움직이지 마. 움직이는 새끼야 다 범인이야.
야, 얘 왜 이렇게.
좋아.
야, 씨, 조금만 움직여도 저러고 있냐?
앉아있어야겠다 그냥 계속.
어, 안, 앉아봐.
자, 가, 가. 천천히. 야!
문이 닫히네요.
예! <laughs>
개새.
그대가 들어. 어, 저 앞에, 아, 컴퓨터 있다.
움직이지 마.
컴퓨터 있어요.
움직이지 마.
컴퓨터.
문 열어, 씨. <laughs>
문 열어라. 다 같이 뒤지는 수가 있어.
너 이 새끼. 어, 움직이지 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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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충 그냥 깔고 그냥 들어와. 문이 열리네요. 이거 먹었어. 특히 타카 먹었어. 타카.
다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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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야, 이 멍청한 새끼야.
야!
아, 맞아.
그래, 이
라이트.
아, 후레쉬.
새끼야. 잘 먹었다.
아, 라이트.
빨리 문, 문 닫아, 문 닫아.
라이트.
오.
일단 가죠. 그러면은 뭐라고?
응, 출발.
존 씨라고?
존씨.
라이트 끄고.
형 컴퓨터 박사예요?
개발자예요.
<laughs>
오이씨, 뭐야.
아!
오, 오, 오.
아, 야, 잠깐만.
구독.
문 닫아봐. 문 닫아봐.
멈춰.
야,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멈춰, 멈춰.
야, 몇 마리? 나 한 여덟 마리 본 것 같은데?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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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야, 나 바로 앞에서 맞았어.
야, 그냥 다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다 잡을래, 그냥?
야, 이거.
그냥 이거 다 잡고 갈래, 어차피?
잠깐만,
총알도
내가
잡자, 그럼.
그럼.
남아있다.
다, 내가 볼때 잡아야 될 것 같아, 이거.
그러면,
응, 응.
그럼 특,
잡고 가자.
그러면, 기다려.
무기 설치. 무기 설치.
아, 이거, 어차피 얘네 모여야 되니까. 그럼 내가 이거 문을 한번 막을게.
아니야, 안 막아도 될까? 아, 그럴까?
아, 왜냐면 씨폼으로, 아,
아니야.
빠세. 아, 실패.
아, 몰라, 그냥 쏴.
끝.
끝?
끝났, 아니다, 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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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직, 아직 남았어.
아니야.
아, 피 달았다, 씨.
대기, 대기.
뭐야, 얘. 아직 소리 난다. 왼쪽.
음.
끝.
끝. 가자.
가지고 있자, 일단. 그러면.
고고고.
아니다, 한 번씩.
아니, 저기 존, 여기가 존,
아예 그냥 혹시 모르니까 그냥 다, 다 치료하자, 그냥.
여기로 가야 되잖아, 존씨는.
여기 존 씨예요.
자, 기다려봐. 가만히 있어봐.
여기가 존씨야?
네.
훈이가, 어, 면아,
여기 아니야, 여기?
샘플 찾아봐요, 샘플.
면아 일로 와봐.
나?
쓰는 김에 그냥 다 써버리게, 그냥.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어?
어?
누가 지금 발견했어.
내가, 뭐야, 뭐야, 뭐야.
지금 존 발견했어. 누가 샘플 누가 발견했어. 방금 전에.
샘플이, 쓰-
군일 것 같은데?
샘플?
누가 방금 전에 샘플 발견했어. 벽에 봐봐.
어디?
몇 개?
아, 있다, 있다. 내, 내 앞에 있구나. 내 앞에 있구나. 아, 봐봐.
뭐야, 자기가 발견했고.
여기 있어.
우와, 와, 뭐야. 아, 이런, 아, 이거야?
봐봐, 뭐야, 뭐야? 이게
응,
뭐야?
샘플이네.
응. 아니야, 이, 이는 아까 눌렀어. D가 누구야, 대체, 우리?
어.
아, 그래?
어? 뭐야? 야,
One, two, 어,
오, 사십구?
리턴, 리턴.
존 사십구로 뛰래요.
사십구로 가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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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런, 존 사십구.
어, 저거, 저거, 저거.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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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야, 저 초록빛 있다.
초록, 초록.
오케이, 확인, 확인.
초록 마물로, 마, 마름모 뭐야? 달려. 선분대장 빨리 달려요. 달려, 달려, 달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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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선분대장. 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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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야,
왔어.
뭐야, 뭐야, 뭐야.
드디어 깨다, 드디어 깨다.
드디어 깨. 아니, 잠깐만, 나 길 잃었어.
어디, 어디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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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어, 저기다.
여기로 오래.
저기다.
특수무기 설치할게요.
혹시 모르니 여기 입구에 하나.
설치?
여기, 여기.
스캔, 야, 스캔 뜬다, 스캔 뜬다.
아, 서로 안 쏘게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조심.
이게 마지막이겠지?
대기.
탄 다 써도 되겠지?
어, 나 일단 뒤, 뒤에서 대기.
남. 하던배, 씨.
다 담배, 이씨. 나 다 썼어. 뭐야, 얘. 빠세.
아, 진짜 못 움직인다. 오, 오, 개쩔어.
오, 씨폼 짱 좋네.
오! 와.
오, 이런 용도도 있네. 어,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깼다.
아, 와.
야,
아, 어렵다.
어렵다, 근데
와,
깼어.
확실히. 깼어, 깼어.
와, 눈 아파.
아.